환영합니다. 스마트한자 귀편입니다. 가질치, 가장채, 뜻치, 부끄러울치, 들을청의 이해와 활용을 보실 수 있고 재밌는 한자 퀴즈와 사자성어까지 익힐 수 있습니다. 스마트한자 귀편입니다. 오늘의 주제인 귀의 생성 원리부터 살펴보실까요? 귀는 귓바퀴와 귓볼을 지닌 귀의 모양을 나타낸 글자입니다. 또한 듣다의 기능을 가졌습니다. 첫 번째 글자 가질치부터 시작합니다. 가질치는 귀와 손을 가리키는 또와의 결합입니다. 귀로 소문을 듣고 손으로 취하다는 의미이며 전쟁에서 적군의 귀를 잘라서 취하다에서도 유래했습니다. 가질치는 취득, 취소, 탈취 등의 단어들에 활용되는 한자입니다. 두 번째 글자 가장채 보시죠. 가장채는 가로왈과 가질치와의 결합입니다. 여러 말을 듣고 가장 좋은 것을 취하다는 의미를 지녔습니다. 가장채는 최고, 최후, 최신 등의 단어들에 쓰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 글자 뜻치 함께 보시죠. 뜻치는 달릴주와 가질치의 결합입니다. 달려가서 내 뜻대로 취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뜻치는 취미, 취지, 정치 등의 단어들에 쓰입니다. 네 번째 글자 부끄러울 치가 되겠습니다. 부끄러울 치는 귀위와 마음심과의 결합입니다. 부끄러운 마음에 귀가 빨개지다는 의미가 되겠죠. 부끄러울 치는 염치, 수치, 치욕 등의 단어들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글자는 들을 청이 되겠습니다.
들을 청은 귀위와 맡을 임, 그리고 곧을 직과 맘심의 결합입니다. 귀의 임무는 곧은 마음의 소리를 듣는 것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들을 청은 시청, 경청, 청중 등의 단어들에 쓰이고 있죠. 이제 재밌는 한자 퀴즈 순서입니다. 귀이가 들어갔습니다. 이순이란 무엇일까요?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순, 귀이, 순할순이죠. 나이 60세를 뜻하며 귀가 순해져 잘 듣고 이해할 수 있는 나이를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자성어 순서입니다. 부끄러울 치가 들어갔네요. 불치 하문입니다. 아닐불 부끄러울 치 아래하 물을 문입니다. 아랫사람에게 묻는 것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는다는 뜻이 되며 상대어로는 후한무치가 있겠습니다. 스마트한자 귀편 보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